그래픽카드 3개 추천 알리익스프레스 해외 직구. SOYO AMD Radeon RX 550 그래픽카드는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입니다. 4GB GDDR5 메모리 덕분에 기본적인 게임과 비디오 작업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128비트 ADMI 지원으로 고화질 영상 출력도 문제없습니다. 고객들은 설치가 간편하고 성능이 기대 이상이라고 칭찬하셨습니다. 또한 전력 소모가 적어 효율적이라는 점도 호평받고 있습니다. RGB 조명이 없지만 그만큼 깔끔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일반적인 데스크탑 환경에서 충분히 활용 가능하며 가격 대비 성능을 중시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SOYO AMD GPU Radeon RX 550 그래픽 카드는 정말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4g GDDR5 메모리와 128비트 버스를 갖추고 있어 중급 gaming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프레임률을 제공합니다. 특히 PCIe 3.0 인터페이스 덕분에 설치도 간편하고 호환성도 좋습니다. 고객들은 주로 이 카드의 가격 대비 성능에 큰 만족감을 표했으며 기본적인 게임 플레이는 물론 여러 작업에서도 원활한 퍼포먼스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RGB 조명이 없는 점은 아쉬울 수 있지만 깔끔한 디자인이 오히려 심플함을 선호하는 사용자에게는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전원 커넥터가 필요 없는 점 또한 설치가 간편해 더욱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SOYO RX 550은 가성비 좋은 선택지로 예산이 한정된 게이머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소요의 Radeon RX 580 8g GDDR5 그래픽 카드는 정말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며 다양한 사용 시나리오에서 훌륭한 결과를 보여줍니다. 게임, 비디오 제작, 렌더링 등 여러 분야에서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해주기 때문에 애호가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높습니다. 특히 overclock 기능이 없어도 기본적으로 높은 성능을 유지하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 전원 커넥터가 8핀으로 되어 있어 안정적이며 HDCP 준비로 다양한 콘텐츠를 즐기는데도 문제가 없습니다. RGB 효과는 없지만 그 대신 실용성과 효율성을 중시하는 분들에게 딱 맞는 제품입니다. 결론적으로 SOYO Radeon RX 580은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여러 작업에서 만족스러운 결과를 제공하는 신뢰할 수 있는 그래픽 카드입니다. 게임과 멀티미디어 작업을 고려하고 계신다면 적극 추천드립니다.